이번 시간에는 과학에서 많이 나오는 단위 시간, 단위 면적 등에 사용되는 단위라는 것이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위 시간이라고 하면 시간을 일로 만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위 면적이라고 하면 면적을 일로 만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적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학년 삼 단원 운동과 에너지에 나오는 속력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라는 학생이 달리기를 했는데 십 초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B라는 학생이 이십 초가 걸렸습니다. 누가 빠르냐라고 했었을 때 A가 빠르다라고 얘기할 수 없겠죠. 왜냐하면 이동한 거리가 없기 때문이죠. 만약에 A가 이십 미터를 이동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B는 백 미터를 이동했다라고 한다면요. 우리는 보통 십 초분의 이십 미터, 그러면 이 미터 per sec라고 계산을 하고요. B는 이십 초분의 백 미터 계산을 하면요. 오 미터 per sec가 되겠죠. 당연하겠죠? 시간으로 나누어 주니 시간이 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도 일 초분에 B도 일 초분에 얼마를요? 이 미터, 오 미터 이동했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속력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라고 하고 속력의 공식으로 배우고 있는 거죠. 즉, 나누어 주는 분모를 단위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일한 시간, 일 초라는 동일한 시간 동안에 이동한 거리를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A는 이 미터를 이동했고 B는 오 미터를 이동했기 때문에 당연히 오 미터를 이동한 B가 더 빠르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일 학년 압력에 대한 내용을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 과학 사 단원 기체의 성질 중에서 기체의 압력과 부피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파란색 형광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요. 기체의 압력이라고 하는 건 일정한 면적에 작용하는 기체의 힘으로 정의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일정한 면적을 조금 더 과학적으로 표현하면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기체의 힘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힘을 받는 면적분에 작용하는 힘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문장으로 되어 있으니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아래쪽에 있는 이비에스 이십칠 강에서 제시하고 있는 그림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와 B의 동일한 힘을 준다라고 했을 때요. 만약에 그 힘이 십 뉴턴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 면적은 작겠지만 예를 들어서 B는 볼펜의 위쪽 부분이어서 사 제곱미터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A는 볼펜의 심 부분이어서 면적이 좀 작겠죠. 그래서 이 제곱미터라고 가정을 하면요. A에 작용하는 압력은, 압력은 이 제곱미터에 십 뉴턴의 힘이 작용했으니 오 뉴턴 per 제곱미터가 되겠죠. 자, 그러면 B에 작용하는 압력을 계산을 해보면요. 면적이 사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힘은 동일한 십 뉴턴이니 이 점 오 뉴턴 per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면적으로 나누어 주니 면적이 일 제곱미터, 일 제곱미터로 같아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면적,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힘 오 뉴턴이고요. 이 점 오 뉴턴이니 볼펜의 앞쪽에 있는 A 부분이 더 아프게 느껴질 것입니다. 정리하면요. 단위 시간, 단위 면적이라고 하는 건 동일한 시간과 동일한 면적을 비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나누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압력에 대한 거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 엄마나 아빠가 여러분들 잘 되라고, 어, 잔소리를 조금 많이 하시죠? 만약에 아빠 혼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면 압력이 크지 않겠지만 여기에 엄마까지 잔소리를 한다면 여러분이 느끼는 압력은 매우 클 것입니다. 왜냐고요? 힘이 더 크게 작용했기 때문이겠죠. 자, 반대로 학교에 갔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오늘은 좀 여러 가지로 기분이 좀 상하셨어요. 그래서 여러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한다면 면적이 학생이 많으니 개개인이 느끼는 압력은 조금 작겠죠. 하지만 어떤 한 학생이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그 학생을 불러서 이야기를 한다면 당연히 면적이 작으니 더 큰 압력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과학을 배우다 보면 많이 나오는 단위 시간, 단위 면적에 대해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고생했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